쇄골 하근입니다. 쇄골은 예, 여기 보이는 부위를 말하고, 하근은 이 안에 있어요. 다른 근육에 갇혀가지고 예, palpate 되지 않습니다. 위치상 예, 이 쇄골 밑에 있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쇄골 위 오목에서 예, 그 접지를 해도 되고, 쇄골 그 하에서 이렇게 접지를 해도 됩니다. 일단은 이렇게 양손을 갖다가 수평 내전을 시켜 보세요. 수평 내전을 시키게 되면 예, 그 근육이 쇄골 하근이 예, 이렇게 근량이 이제 mass up이 됩니다. 모여지게 되죠. 자, 그 상태에서 예, 이 굴곡과 예, 신전을 갖다가 반복을 해보시면 쇄골 하 공간이 예, 좁혀진 상태에서 늘어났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하게 돼요. 자, 이것도 이제 그, 그 견관절의 유동성에 따라서 이제 그 여러 가지 다양한 이렇게 알오엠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거는 다 감안하셔야 됩니다. 유연성이 좋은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는 거, 거기에 맞춰서 맞춤식 테라피를 하셔야 돼요. 일단은 양손을 모아서 주관절을 서로 맞닿게 해서 수평 내전을 이룬 상태에서 주관절을 잡고 길게 에, 굴곡을 시킨 상태에서 다시 신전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 쇄골 하근은 에, 수평 내전된 상태에서 쇄골 하 공간이 에, 그 근육량으로 인해서 mass up이 됐고요. 그 상태에서 그 좁아진 공간 에, 사이에서 다시 그 공간을 에, 유기적으로 에, 늘렸다 줄였다를 반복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쪽씩 하게 되는데, 예, 쇄골하하고 쇄골하근은 쇄골하고 일 번 늑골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쇄골하 그 바로 밑에다가 수근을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한쪽 손을 갖다가 예, 구십 도에서 백오십 도 그 이상으로 외전을 시켜 보십시오. 이렇게 되면 이 그 쇄골이 외전을 시킬 때 따라서 그 상방으로 회전이 일어나게 되는데, 예, 일 번 늑골을 고정함으로써 쇄골 하근이 텐션을 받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쇄골하고 늑골 사이 에, 늑쇄 관절, 늑쇄 증후군이라고 하는 엠피에스를 갖다가 스트레칭하게 되는 에, 그 결과가 나오게 되죠.
자, 이번에는 쇄골하에 모지를 갖다가 위치시켜 놓고요. 쇄골하에서 모지를 위치시켜 놓고 마찬가지로 외전을 시킵니다. 외전을 했을 때 쇄골하 공간이 넓어지거든요. 이때 이 공간 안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파고 들어간 상태에서 압을 줬다 뺐다를 반복하게 되면 에, 그 쇄골 하근이 늘어나야 되는데, 에, 요 쇄골 하 공간을 압박하고 있는 이 장력에 의해서 에, 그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 외전을 시키고요. 다시 뒤로 신전, 이렇게 굴곡, 굴곡을 갖다가 반복을 시켜주세요. 되면 속에 있는 근육이 쇄골을 이렇게 외전시키게 되면 위로 올라가게 되죠. 예, 올라가게 될 때, 예, 요 안에, 예, 그 장력으로 인해서 쇄골 하근이, 예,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